오늘은 황태채 무침 한번 해볼게요. 먼저 황태채 깨끗한 물로 한번 씻어서 준비해 볼게요. 여기 보시면 가끔 여기가 가시가 좀 있어요. 먹기 좋은 크기로 손으로 이렇게 찢으면서 가시도 같이 이렇게 제거를 해줄게요. 가시 있는지 잘 보시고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채반에 올려놓고 국물을 한번 쪽 짤게요. 이렇게 짜볼게요. 남은 국물 요거 버리지 마세요. 이거는 어디다가 쓰냐면 전분가루 2스푼 넣고 가루 2스푼 넣고 솔솔솔솔 저어줄게요. 달궈진 후라이팬에 식용유 한 번, 두 번, 황태채 한 번만 볶아줄게요. 고소함의 극대화를 시켜줍니다. 황태채 저는 600g 정도 준비했습니다. 한번 살짝 볶은 황태채를 볼에 한번 담아 볼게요. 갈아 만든 배 한 잔에, 한라산 한 잔에, 들기름 한 번, 두 번, 조물조물조물조물 골고루 이렇게 묻혀줄게요. 감자 전분하고 황태채 물 뺀 거, 고추장 3스푼 투하, 맛술 3스푼, 진간장 3스푼, 올리고당 3스푼, 고춧가루는 2스푼만 들어갈게요. 중불로 살짝 볶을 거예요. 보글보글 물이 끓어오르면 바로 끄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마늘 2스푼 들어갈게요. 중불로 양념이 골고루 어울리도록 이렇게 되면 바로 끄시면 됩니다. 황태채에다가 양념 투하 골고루 묻혀주면 됩니다. 맛있는 냄새가 솔솔 올라오네요. 통깨 솔솔솔솔 듬뿍 뿌려주고요. 드셔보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오돌오돌 살이 살아있네요. 감사합니다.